Manners maketh man.
안녕하세요, 센터장입니다. 남자라면 싫어하기 쉽지 않은 영화 장르가 스파이물일 텐데요. 제임스 본드, 제이슨 본, 에단 헌트 등 정말 매력 터지는 스파이들이 많지만 센터장이 가장 좋아하는 스파이는 바로 영국 신사의 품격이 담긴 킹스맨입니다. 저희 로고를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영국을 좀 좋아하거든요.
We are the first independent intelligence agency. Refined but brutal. Civilized but merciless.
킹스맨의 탄생을 다룬 킹스맨 퍼스트 에이전트의 개봉이 미뤄지다가 12월 22일 개봉이 확정되면서 마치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다가오게 되는데요. 이 영화는 전편과 마찬가지로 원티드와 킥애스 시리즈의 원작자 마크 밀러와 엑스맨 퍼스트 클래스, 킥애스 시리즈의 감독 매튜 본이 공동 제작했습니다. 킥애스로 히어로 영화판을 뒤집어 놓고 킹스맨으로 스파이 영화판을 뒤집어 놓은 감독 매튜 본이 그대로 연출을 맡았으니 이건 뭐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네요.
This is going to be fun.
12월 22일 킹스맨의 탄생을 확인하기 전
Manners
Maketh
man.
Spectacular, eh?
최고의 요원 갤러헤드와 신입 요원 에그시의 만남에 관한 이야기와 원작 코믹스와 영화의 세계관의 차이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그럼 줌인 시작해 볼까요?
You're going to need a suit. <laughs> Come on.
1997년 중동에서 벌어진 작전에서 동료를 잃은 킹스맨 요원 갤러헤드. 코드명 갤러헤드, 해리 하트는 콜린 퍼스가 맡았습니다. 매튜 본 감독은 각본을 쓸 때 데이빗 니븐의 이미지를 상상하며 캐릭터를 잡았는데요. 누가 데이빗 니븐에 필적할까를 생각해보니 콜린 퍼스가 바로 생각났다고 하네요. 각본도 완성하기 전에 콜린 퍼스와 미팅을 하고 바로 캐스팅했다고 합니다.
I very much regret that your husband's bravery can't be publicly celebrated. I hope you understand. And if you look closely on the back, there's a number. Oxford's, not Brogues. And then I'll know it's you. You take care of this, Eggsy.
그리고 17년의 세월이 지나고 어느 집단에 의해 아르헨티나로 납치된 아놀드 교수.
Just rip it off.
I'm under very strict instructions.
I'm a university lecturer. I've got no money.
아놀드 교수 역은 스타워즈의 루크 스카이워커 마크 해밀이 맡았습니다. 영화와 원작 코믹스와의 공통적인 설정 중 하나가 리치몬드 발렌타인에 의해 유명 인사들이 하나둘 납치된다는 설정인데요. 만화에서는 우리가 모두 아는 마크 해밀이 납치된다는 설정이었습니다.
원작 그래픽 노블 시크릿 서비스에 글을 쓴 마크 밀러가 설정하고 아티스트 데이브 기븐스 작가가 실제 마크 해밀과 똑같이 그렸는데요. 그림을 다 그려놓고 허락받는 걸 잊어버리고 있다가 인쇄하기 전에 마크 해밀에게 겨우 연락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다행히 평소 이 두 작가의 열성 팬이었던 마크 해밀은 흔쾌히 허락을 해주고 뒤이어 영화에까지 출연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감독 매튜 본은 루크 스카이워커와 함께 일하게 되면서 너무 좋고 흥분해서 물어보고 싶은 게 정말 많았다고 하는데요. 광선검을 드는 기분이 어떠냐, 새로운 스타워즈 시리즈는 어떤 작품이냐 등 여러 질문을 생각하다가 이야기를 시작하면 끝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입을 닫았다고 합니다. 본인의 우상인 배우와 작업하면서 느끼는 흥분을 최대한 감추며 연출에 전념했다고 하네요. 원작 코믹스에서 마크 해밀은 납치당한 후 첩보국에 의해 구출되면서 알프스 산비탈로 도망가다가 절벽에서 떨어져 죽어버리는 설정이었는데요. 영화에서는 설정이 좀 바뀌면서 좀 더 오래 살아남을 수 있게 됐습니다. 아놀드 교수를 구하러 온 킹스맨 요원 랜슬롯. 멋지게 악당들을 처리하고 아놀드를 구하려 하는데, 아 깜짝이야. 사람을 세로로 갈라버리는 악당 가젤이 등장합니다. 가젤 역은 소피아 부텔라가 맡았습니다. 원작에서의 이 빌런 캐릭터는 남자였는데요. 어떠한 사유로 두 발이 절단되어 의족을 무기로 사용한다는 설정이었는데 감독은 다리가 이런 칼이라면 힘이 세지 않아도 되고 날렵하면 더 멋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섹시하고 스타일리시한 여성으로 설정을 바꿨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소피아 부텔라의 나이키 댄싱 비디오를 보고 미팅을 요청해 캐스팅했다고 하네요. 부텔라는 몸을 잘 쓰는 댄서이지만 이런 고난이도 액션을 소화하기가 너무 힘들었다고 하는데요. 영화를 위해 무에타이, 복싱, 태권도까지 배워 발차기를 연습하는 열정을 보였습니다. 가젤의 이 두 다리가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의족 스프린터를 모티브로 스타일을 잡고 처음에는 유광의 스테인리스 재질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너무 반짝여서 위험해 보이지 않는다는 감독의 의견을 받아들여 좀 더 공격적인 느낌이 들도록 수정했습니다. 극중 가젤이 손으로 들고 있는 장면도 있어서 위험하지 않게 제작한 안전한 소품입니다.
My kind of welcome.
메인 빌런 리치몬드 발렌타인의 등장.
No stomach for violence.
리치몬드는 처음 캐릭터를 잡을 때 젊은 악당으로 설정했었는데 각본이 완성되어 갈 무렵에는 주커버그 같은 젊은 사업가가 아닌 콜린 퍼스와 비슷한 연령이어야 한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As a child, I rather fancied a future as a colourful megalomaniac.
What a shame we both had to grow up.
해리가 청년 에그시와 함께 있다가 또 청년 발렌타인과 함께 있는 모습이 좀 불균형한 것처럼 보였다고 하네요. 스티브 잡스와 빌 게이츠의 이미지를 생각하며 캐릭터를 완성했습니다. 감독에게 있어서 사무엘 L. 잭슨은 영웅과도 같은 사람이라고 하는데요. 마이클 케인과 사무엘을 한 화면에 담으면서 버킷리스트를 이루었다고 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해리는 영국의 평범한 검은 택시를 타고 등장합니다. 블랙캡이라고 불리우는 영국의 전통적인 택시는 검은 정장을 입은 신사의 모습에서 모티브를 따온 클래식한 디자인입니다. 신사들이 중절모를 벗지 않아도 타고 내리는데 불편하지 않도록 천장을 높게 디자인했다고 하네요. 킹스맨이 타는 택시는 일반적인 택시로 보이지만 안에는 특수 스크린, 전화기, 칵테일 바와 시가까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
To the shop, please.
킹스맨 양복점은 세빌로우 거리에 있습니다. 고급 맞춤 정장의 성지 같은 곳이죠. 이곳은 실제 세빌로우의 양복점 헌츠맨에서 찍었습니다. 빅토리아 여왕, 로널드 레이건, 데이비드 보위 등 유명 인사의 옷을 제작한 곳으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양복점이죠. 감독이 정장을 맞추기 위해 헌츠맨에서 치수를 재는 동안 지루함을 달래며 상상의 나래를 펴서 많은 아이디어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거울에 손을 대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라는 궁금증으로 시작된 상상은 1차 세계대전 이후의 상황까지 상상하게 됐다고 하네요. 전쟁으로 자식을 잃은 부유한 권력층의 사람들이 옷을 맞춰 입는데 알고 보니 모두 같은 곳의 양복점이었고, 이 양복점에서 서로 만나며 모임을 갖게 되면서 하나의 사립단체로 성장하게 된다는 상상에 이어 이들이 세계대전 이후 혼란한 이 시대에 스스로 인류를 지키자는 결의를 하고 이 양복점을 비밀 기지로 사용한다는 상상까지 하게 되면서 이렇게 매력적인 스토리가 나왔습니다. 천재인가? 옷을 맞추면서 이런 스토리를 만들어내다니. 이번에 개봉하는 킹스맨 퍼스트 에이전트가 그때 했던 감독의 상상을 그대로 스크린으로 옮긴 것 같네요.
Since 1849, Kingsman tailors have clothed the world's most powerful individuals. By 1919, a great number of them had the desire to preserve peace and protect life. Our founders realized that they could channel wealth and influence for the greater good.
The Kingsman Agency.
그렇게 설립된 킹스맨은 그 맥을 이어나가 현재에 이르렀습니다.
Lancelot was an outstanding agent and a true Kingsman.
코로나도 아닌데 랜슬롯 요원을 비대면으로 추모하는 랜선 추모회.
To Lancelot.
이제 랜슬롯의 후임자를 선발해야 하는데
Try picking a more suitable candidate. But he wasn't exactly one of us.
The world is changing. There's a reason why aristocrats developed weak chins.
19세기 말 귀족들에 의해 설립된 킹스맨에도 신분을 뛰어넘는 새 바람이 불고 있네요.
한편 해리에게 받은 메달을 소중히 간직한 채 청년이 된 에그시. 에그시 역은 수백 명의 오디션을 보고 뽑았습니다. 딱 맞는 배우를 찾지 못해서 제작 일정을 미뤄가며 오디션에 시간을 많이 투자했다고 하는데요. 어느 날 처음 보는 신인 배우 테런 에저튼의 연기를 보고 30초 만에 그를 에그시 역으로 찍었다고 하네요. IQ도 높고 체조 대회에서 2년 연속 우승할 정도로 유망한 영재였던 에그시는 엄마가 이런 사람과 재혼하면서 다 망했습니다.
We'll show your mother how free can be good company.
그의 새 아버지는 동네에서 주름 좀 잡는 조폭의 보스 딘.
You think you can chat shit about us so we won't do nothing just because our governor's banging Eggsy's mum?
Pretty much, yeah.
깔짝대는 딘의 부하가 꼴배기 싫어 그의 차를 훔쳐버리는 에그시. 운전을 기가 막히게 하는데요. 오, 후진을 이렇게 한다고? 경찰을 가지고 놀 정도로 대범하지만 길거리의 여우를 그냥 치워버리지 못하는 여린 마음의 소유자 에그시.
He's a vermin, cuz. Should have driven it over. Should have done a lot of things.
친구들을 위해 경찰차를 치워버리고 혼자 경찰에 송치되고 맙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17년간 간직해온 메달을 꺼내보는 에그시.
Oxford's not brogues.
Oxford's not brogues.
오, 메달 찬스 좋은데? 바로 풀려나게 되고 경찰서 밖에서 에그시를 기다리던 해리.
Eggsy.
맥주 한잔하며 아버지의 활약상을 들으니 웃음이 절로 나는데
Your father was a brave man. And having read your files, I think he'd be bitterly disappointed in the choices you've made. And it all went tits up.
Yeah, well, when you grow up around someone like my stepdad, you pick up new hobbies pretty quick.
And of course, always someone else's fault.
해리의 팩폭에 금방 또 부들부들 됩니다. 이때 딘의 부하들이 들이닥치고
You should get out of the way, Grandaddy, you'll get hurt and all.
If you're looking for another rent boy, they're on the corner of Smith Street.
Manners maketh man. Are we going to stand round here all day?
에그시의 눈앞에서 펼쳐지는 통쾌한 우산 액션. 영국 신사하면 떠오르는 우산, 킹스맨은 스웨인 아데니 우산을 사용합니다. 기존 우산 손잡이에 방아쇠를 부착해 만들었다고 하네요. 기억 삭제 침을 발사하는 킹스맨의 시계는 영국의 시계명가 브레몽의 제품입니다. 이렇게 부하들이 박살났으니 보스가 열이 받을 대로 받았습니다.
Who was with you in that f***ing pub? Fucking on about! Fucking tell me his name! I don't know what you're fucking on about!
도청장치로 이 소리를 다 듣고 있던 해리, 에그시를 양복점으로 호출합니다.
What do you see? I see a young man with potential. Only in this case, I'm offering you the opportunity to become a Kingsman.
감독과 원작자 마크 밀러가 맥주 한잔 하다가 요즘 스파이 영화는 너무 진지해졌다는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다고 합니다. 제임스 본드가 베테랑 스파이가 되기 전 훈련받으며 성장하는 스토리가 있으면 재미있을 것 같다는 이야기가 나와서 이 영화가 시작하게 됐다고 하는데요.
You like spy movies, Mr. DeVere?
Nowadays, they're all a little serious for my taste. The old ones. Marvelous.
이 대사가 그날 둘이 나눈 대화 중 일부라고 하네요. 수년간의 스토리 작업을 통해 만화와 영화가 거의 비슷한 시기에 나왔습니다. 두 작품이 비슷하긴 하나 만화를 직설적으로 각색을 하진 않았는데요. 책에서 해리의 이름은 잭이고 후드티를 입은 소년 게리는 그의 조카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The Kingsman agents are the new knights.
양복점의 지하에 설치된 직행열차?
In you go.
그렇게 시작된 킹스맨 오디션.
One of you, and only one of you.
인생을 바꿀 절호의 기회가 찾아온 에그시입니다. 입소한 첫날부터 훈련이 시작됩니다. 모두가 잠든 숙소에 물이 차오르는데요. 이 장면은 사실 물이 차오르는 게 아니라 세트를 물속으로 가라앉히면서 찍은 컷입니다. 너무 어려운 촬영이라 이 장면만 11일간 촬영했다고 하는데요. 1m만 내려가도록 세팅을 했는데 크레인이 고장나서 6m나 더 내려가는 바람에 카메라가 망가지고 잃어버리기도 했다고 하네요. 그래도 감독은 배우들이 실제로 겁에 질려서 진짜 같은 연기가 나왔다고 엄청 만족했다고 합니다. 모두가 본인이 살 길을 찾는 동안 에그시는 이 와중에 위장 거울을 파악하고 창을 부숴 모두를 구했습니다.
Congratulations on completing your first task.
한편 랜슬롯이 구하려 했던 아놀드 교수를 찾아간 해리.
My colleague died, so I suggest you tell me who kidnapped you and why they let you go. Oh, for God's sake, I barely touched you.
눈앞에서 사람이 그대로 터져버리다니. 무사히 이곳을 탈출하긴 했지만 혼수 상태에 빠진 해리입니다. 시간이 흘러 그가 정신을 차렸을 때 에그시는 최종 후보 6명 중에 속해 있었습니다.
Your test results were even better than I could have hoped.
아놀드 교수 목에 심어진 칩이 어떤 신호에 의해 폭발했다는 것과 그 신호가 발렌타인 회사의 IP에서 발생했다는 것, 그리고 그의 비서 목에도 같은 칩이 심어져 있는 것을 파악한 해리.
I think Mr. Valentine and I should have a tete-a-tete. And I suggest you make my alias somebody worth kidnapping.
그렇게 드비어가 되어 리치몬드를 찾아간 해리.
Anybody willing to donate that much deserves their own dinner. Now, obviously, I had my people look into your affairs, and that's some pretty old money you're from.
리치몬드가 준비한 만찬은 맥도날드입니다.
I'll have the Big Mac, please.
Goes great with this 45 Lafitte.
The carbon emissions are a red herring and that we're past the point of no return, no matter what remedial actions we take. Humankind is the only virus cursed to live with the horrifying knowledge of its host's fragile mortality.
지구가 죽어가는 이유가 인류라는 판단을 내린 리치몬드. 그의 목표는 자신의 뜻에 함께할 몇 명만을 추려낸 후 모든 인류를 몰살시킬 생각입니다. 원작자 마크 밀러와 영화의 공동작가 제인 골드만이 많은 대화를 통해 리치몬드 발렌타인이라는 매력적인 빌런을 창조해냈는데요. 무조건 악행을 저지르는 생각 없는 사이코가 아닌 자신만의 확고한 신념을 실천에 옮기는 것으로 설정해 그의 행동에 당위성을 부여했습니다. 인간이 생각해봐야 할 좀 더 넓은 의미의 인류의 적이 어떤 건지 생각해보도록 만들고 싶었다고 하네요. 제인 골드만 작가는 전작 엑스맨 퍼스트 클래스의 매력적인 악역 매그니토의 캐릭터를 참고해 리치몬드의 캐릭터를 설정했다고 합니다.
We're making our planet sick. A cull is our only hope.
발렌타인의 신념은 지구가 살아있는 생명체라는 가이아 이론을 토대로 만든 아이디어인데요. 지구에 살고 있는 인간이 지구를 망치는 바이러스여서 지구가 스스로 인간을 제거해 살아남으려고 한다는 설정을 만들었습니다.
It should only be operated by someone as responsible and sane as me. Bad shit could happen if this falls into the wrong hand.
그래서 본인이 악당인 줄을 모르고 있는 건가? 이 매력적인 캐릭터를 소화해낸 사무엘 L. 잭슨. 그는 이 영화를 위해 발음을 연습해 바꿨습니다.
Mr. DeVere, it's a pleasure to meet you.
일부러 혀 짧은 소리를 내려고 노력했는데요. 사무엘은 리치몬드가 인류를 몰살시키려는 생각의 시작은 본인의 혀 짧은 발음 때문이라는 설정을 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혀가 짧아 은근히 무시를 받아온 리치몬드는 이만큼 성공하고 권력을 가졌음에도 여전히 사람들이 자신을 무시한다는 자격지심이 그를 광기로 몰아넣게 되었다는 설정입니다.
I have trouble understanding you people sometimes. You all talk so funny.
감독은 처음에 대체 발음이 왜 그러냐고 물었다가 이유를 듣고 나서 오케이, 그렇게 하세요 라고 했다고 합니다. 한편 훈련을 이어가는 에그시.
Your mission is to land on the target without the radar detecting you.
이 장면은 최고의 스카이다이버들을 고용해 찍었습니다. 그들이 실제로 뛰어내려 그대로 찍어서 중간중간 크로마에서 찍은 배우들의 얼굴을 인서트로 넣었습니다. 헬멧의 캠과 두 대의 레드 카메라, 헬리콥터에 달린 카메라와 지상에 있는 카메라를 동시에 찍어서 촬영 소스가 엄청나게 많았다고 하는데요. 우연히 찍힌 햇빛이 번쩍이는 장면을 인서트로 넣으면서 감독과 편집자가 신나서 편집을 했다고 하네요.
Kingsman worth dying for.
마지막 의리 테스트를 통과한 두 사람, 이제 마지막 관문인 추천자와 24시간 함께하며 실전에 투입됩니다.
Eggsy, you should know your father reached this point.
해리는 에그시에게 멋진 선물을 하려 합니다.
First thing every gentleman needs is a good suit, by which I mean a bespoke suit, never off the peg. So let's get you measured, and then whether you get the job or not, you'll have a lasting and useful memento of your time at Kingsman.
킹스맨 양복점의 3번 fitting room에는
Oh, yes. Very, very nice.
킹스맨의 무기들을 소개합니다.
And this is our standard issue pistol, a shotgun cartridge for use in messy, close-range situations.
영화 킹스맨 시크릿 에이전트에 나오는 무기 대부분은 실제 무기를 사용했는데요. 킹스맨의 standard 권총은 실제로는 없는 무기입니다. 러시아 권총 TT-30의 골조를 기반으로 shotgun을 추가해서 만들었다고 하네요. 킹스맨의 펜은 처칠이 애정했던 펜으로 유명한 코네이 스튜어트입니다. 전통성을 이어가기 위해 잉크펜으로 설정했습니다. 수류탄이면서 화염방사기 수준의 불꽃을 자랑하는 이 라이터는 알프레드 던힐사의 라이터입니다.
Put it back, Eggsy. South Glade Mission Church.
리치몬드를 도청해 얻은 정보로 켄터키의 작은 교회를 찾아간 해리. 하지만 리치몬드는 멀리 떨어진 곳에서 교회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Oh, shit. He's leaving. I'm starting the test now.
발렌타인이 무료 배포한 유심칩을 사용하는 핸드폰에서 신호가 발생하고 교회 안의 모든 사람들이 광기에 휩싸입니다.
Oh, shit, I can't watch this. Get over here.
이 씬은 one scene one cut으로 찍은 long take 같지만 사실은 여러 컷을 이어붙여 만든 시퀀스입니다. 촬영 전 일주일 전부터 준비를 철저히 한 후 스턴트맨 20명과 액션이 가능한 엑스트라 30명을 동원해 일주일간 촬영했다고 합니다. 원작 만화에서는 여러 커플들이 합동 결혼하는 결혼식장이 대량 학살로 변하는 씬이었는데 영화에서는 켄터키의 교회로 각색했습니다. 마크 밀러가 자료 조사를 하던 중 어느 학자에게 만약 인류의 90%를 죽여야 한다면 어떻게 하겠냐는 질문을 했는데요. 뇌의 어떠한 영역의 주파수를 자극해 인간을 공격적으로 만든다면 서로 죽이면서 15분 안에 인류의 반 이상이 사라질 것이라는 가설을 토대로 이러한 설정을 했습니다. 그게 사실일지는 모르고 앞으로도 알 수는 없겠지만 영화적으로는 최고의 아이디어인 것 같은데요.
I didn't expect it to be that effective.
Everyone's been affected, whether they have a SIM card or not. And we get the added benefit of wiping out the Kingsman.
이렇게 교회의 모든 인간을 죽인 후에야 본인이 이상하다는 것을 깨달은 해리.
What did you do to me?
You know what this is like? It's like those old movies we both love. Well, this ain't that kind of movie. Is he dead?
That tends to happen when you shoot someone in the head.
해리가 죽었다고?
Okay, send out the countdown clock. This party starts.
리치몬드는 이 엄청난 전파를 전 세계에 퍼뜨려 인류를 몰살시키려 합니다. 그리고 이를 막기 위해 에그시와 록시 그리고 멀린이 출동합니다.
Follow me.
자, 과연 이들은 발렌타인의 계획을 어떻게 막아낼까요? 킹스맨 시리즈의 첫 번째 이야기 킹스맨 시크릿 에이전트였습니다. 이 영화를 다시 한번 보니 킹스맨의 탄생을 담은 킹스맨 퍼스트 에이전트가 더 기다려지는데요. 주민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종 모양 클릭으로 알림 설정을 하시면 주민센터에 큰 힘이 됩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